오늘은 전 세계가 열광하는 삼성전자의 간판 제품 갤럭시탭 S10 플러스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19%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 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124만 8,500원인데 현재 24만 9,500원 역대급 할인가 적용해서 단돈 99만 9,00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쿠팡 캐시 9,990원 적립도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4만 9,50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태블릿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 편의성입니다. 태블릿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편의성 아닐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게입니다. 태블릿의 휴대성은 얼마나 가볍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갤럭시 탭 S10 플러스는 571g 밖에 나가지 않는데요. 최대 16시간의 영상 시청이 가능한 배터리를 장착했음에도 매우 가볍습니다. 들고 다니기 딱 좋은 태블릿은 600g 이하로 하면 됩니다. 600g은 핸드폰 두 개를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화질입니다. 태블릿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도는 영상 시청입니다. 특히 요즘은 TV로 영화 보는 것보다 태블릿이나 휴대 전화로 영상을 보기 때문에 좋은 화질은 필수입니다. 크기, 해상도, 디스플레이 종류, 색심도 등 영상 화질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사용자 편의성입니다. 태블릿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중요합니다. 호환성, 배터리 용량, 충전 방식, 조작법, 추가 편의 기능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 탭 S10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싶은 분 그냥 이거 사세요. 갤럭시 탭은 운영 체제가 안드로이드로 어떤 프로그램과도 호환이 쉽습니다. 블루투스 키보드 연결로 노트북 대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며 갤럭시 S 펜으로 강의 필기나 디자인 작업도 용이합니다. 동영상 강의 시청, 인터넷 검색 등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영상 화질인데요. 다이내믹 아몰레드 2X를 사용하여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2,800 x 1,700의 높은 해상도로 8K 영상도 끊김 없이 볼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315mm로 영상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하기가 참 편합니다. S펜 지원으로 필기가 가능하고 갤럭시 버즈 호환으로 언제 어디서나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256기가의 넉넉한 용량도 충분한데 SD카드 지원으로 추가적인 용량 관리도 가능합니다. 충전은 USB-C 타입을 이용해 편하게 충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태블릿 구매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탭 S10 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동값하는 갤럭시 탭 S10 플러스를 19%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